그러니까 이제 완벽하게 이해를 하려면 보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R1이니까, 여기가 1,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9라고. 여기 Z값은 길이이기 때문에 R값이나 C값을 두 배 하지 말고 그냥 숫자를 주면 돼. 이쪽에 있으면 숫자 작게, 이쪽에 있으면 숫자 크게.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학교에서 운행하는 버스를 타고 이제 회사를 출근하려고 합니다. 저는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합니다. 이렇게. 자, 출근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했습니다.